안녕하세요, 뜨락식물입니다. 아이고, 며칠 전에 어, 그 도토리묵 만든다고 엄마가 주워오시는 걸 가을이라고 이제 주워오시는 걸 다 골놓고 벌레 묻는 거 뭐 분리해 갖고 깨끗이 씻어 가지고 어 방간에 갈아 가지고 여기 안치가 어 떫은 물을 한 삼 일 어 우라내 가지고 이렇게 지금 걸팡지게 아침부터 오늘 삼 일째인데 아침부터 이렇게 뭐 묵 만든다고 도토리묵 만든다고 이렇게 어, 걸팡지게 잔치를 벌렸습니다. 해마다 도토리묵 한 번씩 도토리 날 때 되면 하는데 어, 이렇게 두 군데 앉혀갖고 두 군데 앉혔습니다. 한 군데는 너무 복잡한 것 같아 가지고 음, 지금 좀 잘 된 것 같은데 약간 멀기도 한 것 같고 이렇게 두 군데 앉혀 가지고 하는데 한 군데만 하면 되는데 요 솥이 요런 요런 거 어, 약단술이나 요런 거 하려고 요 솥을 큰 솥 샀는데 작년에 또 새 거 샀는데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가 뭐 하고 나서 모르게 뭐 뭐 물을 한 솥 퍼놨다 하는데 세상에 솥뚜껑을 여니까 평소에 안 쓰던 거라서 내가 해놨는 그대로 있는지 알았더니 어머니 말씀이 누가 뭐 메주콩 끓, 끓이고 갔는데 동네 사람이 식도 안 하고 물만 한 솥 퍼놔놓고 어, 가뿌리가 솥이 지금 다 불어 터져 가지고 아, 저 양은 솥이 나쁜 게 솥이 막 물려놓고 메주국 끓였다 하면 봄인데 메주콩 끓였다 하면 봄인데 봄에 그러는 것도 모르고 세상에 우리 끓이고 나서 솥 싹 씻어 놨더니 어, 그걸 잊어카든 물 부어갖고 어, 남의 집에 와가지고 콩을 끓였으면은 어, 딱 깨끗이 씻어 놓고 가셔야 되는데 결국은 솥이 다 불어 터져 가지고 어, 뭐 환경 호르몬 나올까 싶어 가지고 솥은 계속 결국은 못 쓰고 저렇게 어, 처박혀 있습니다.
내려오라. 어야야. 내려오라 오라.
지금 씻고 요 두 솥을 앉혔는데 음, 이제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. 꿀밤묵은 진짜 끓일 때마다 장난이 아닙니다. 그동안 저는 어, 조수 노릇 한다고 어머님이 독단적으로 다 하시고 어, 끄, 끓인다고 뭐 먹기만 잘 먹고 이랬는데 옆에서 조수 노릇 조금씩 가끔 도와드리고 이랬는데 어, 이번에는 이제 어머니도 연세 드시고 이번에는 제가 본격적으로 해보니까 아이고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 아니다. 장난이 아닌데 어머님 하시는 말씀 내년부터 꿀밤도 안 죽고 어, 죽, 죽지도 않을 것이고 도토리 죽지도 않을 것이고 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렇게 하면서 꿀밤 못 해먹겠다 하면서 <laughs> 그래서 제가 죽기만 주이소. 이제 내년부터는 내가 단독으로 다 할 테니까 하면서 이렇게 꿀밤이 이제 거의 다 된 거, 어, 돼가는 것 같아요. 아, 뭐 꿀밤 목 할라네 촬영할라네 이 말도 막 어긋나고 <laughs> 생각대로 말대로 <laughs> 다릅니다 지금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잘 됐으니까 내일 가족들 식구들 모두 오면은 어머님 생신이라고, 어, 생일 잔치지. 생일 잔치. 잔치는 아닌데 그래도 생신이니까 어, 모두 가족들 오면은 어, 맛있게 양념장 맛있게 해가 육수 빼가 또 내일 이제 일 년에 한 번 먹는 꿀밤 묵, 음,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퍼담아 가지고 식으면은 퍼담아 가지고 이제 구차하면은, 어, 내일 좀 아마 맛있는 도토리 묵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을에, 어, 가을이면 일 년에 한 번씩, 어, 도토리 묵을 하는데 이게 묵 하는 것도 장난도 아니긴 아닙니다. <laughs> 어머님 도토리 묵 소감 한마디 하이소.
어?
도토리 묵 소감 한마디.
아,
도토리 묵 다 됐는 거 소감 한마디 하세요.
아.
<laughs> 귀가 좀 약간, 어, 가셔가지고. <laughs> 예, 가셔가지고 말귀를 좀 못 알아들으셔갖고.
도토리 먹인데 꿀밤이를
<laughs>
뭐라고 살아.
응. 이렇게. 이렇게 오늘은 도토리묵 만드는 과정을, 어, 처음부터 어, 소개를 못 드리고, 어, 오늘 마무리 단계를, 어, 끓이는 단계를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